컴퓨터를 아직 세팅 중이라 방송을 못 키는 관계로 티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<clears throat> 와, 뭐야? 아, 야, 맵 분위기 지린다. 오. 야, 일러스트보다 모델링이 더 이쁜데, 얜? 호호! 어? 썬데이? 어, 재밌겠다. 오. <laughs> 아니, 이, 이 사람들 한국어 점점 는다니까? 루루, 샤오지. 아, 근데 내가 보기엔 이번 스토리 잘 나올 것 같아. 엠포 삼 점 칠 때 샤오지는 수많은 협박 편지를 받았거든요.
샤오지, 이 개자식!
진짜 죽고 싶지 않는 한 또 스토리를 지리게 짜주지 않을까? Redeem code. <laughs> 아하하하하하. 따웨이가 선물? 십 뽑 바로 주고요. 오. 야, 요, 요걸 세 개나 준다고? 뭐더라? 어, 아, 그래, 또 십 뽑. 와, 이십 뽑을 뿌려? 완매가 뭐 나오나? 어? 무료 코스튬이래. 얘네 여태까지 코스튬 세 개밖에 안 내지 않았어? 완매 포함해서? 그중 두 개가 무료야. <laughs> 세 번째 상점 뭐가 많대. 뭐지? 음, 천오백 획득. 오 일 출석 시. 아, 뭐야, 그럼 저, 정확히 삼십 뽑 주는 거네? 저번처럼 뭐 몇억, 오십만 성옥 주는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야? 응, 있다. 오, 뭐야. 영 점 영이 확률로 백 뽑. 와, 씨. 오, 제일 큰 상자. 뭐지, 이거? 아, 왜 이렇게 주는 게 많아, 불안하게? 어? 얘네 중에 한 명을 선택할 수 있다고? 아니, 스파클? 아니, 스파클은 이번에 에이에스도 받는데 이걸 준다고? 아니, 봐봐. 얘네 둘은 저번 에이에스고 나머진 다, 다 퇴물인데 이번에 A, 이번에 에이에스 되는 스파클을 준다고? 어, 뭐지 이게? 어, 아, 은랑. 아, 장발 너무 이쁘다. <laughs> 펑크로드의 늑대? 오.